네 놈이 돌아도 단단히 돌았구나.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와? 아름엄마, 모질게 굴지 마. 내 고귀한 딸 이름 네 더러운 입에 올리지 마. 안 그래도 나 지금 너무 힘들어. 나 좀 받아주라, 어? 내가 지금 잘못 들었나? 재활용도 안 될 폐기물이 어디 와서 뭘 받아달래? 험한 꼴 보기 싫으면 당장 나가라. 귀 먹었니? 나가라는 말 안 들려? 아름엄마, 우리 애들은? 무슨 자격으로 어디서 애들 타령이야? 너한테 보여줄 애들 없어. 왜 이래? 내 딸들도 되잖아. 걔네가 왜? 20년 전에 우린 너 같은 인간 버렸어. 잊었어? 다 내 딸들이라고. 아름엄마, 내가 이렇게까지 머리 숙이고 들어오면 좀 받아줘야지. 안 그래? 왜? 다 죽은 다음에 오지 그랬냐? 더 말하기도 귀찮고 피곤해. 빨리 안 꺼질래? 내 새끼들 불러서 진짜 너 망신 좀 당해볼래, 어? 수강생들 올 시간 됐으니까 개망신 당하지 말고 꺼져라, 어? 20년 전 레스토랑. 괜히 큰 소리 내서 망신 당하지 말고 좋게 좋게 하자, 응? 이런 대로 저를 불러낸 이유가 다 있었던 거군요. 미련 곰탱이라고 들었는데 그래도 눈치는 빠른 편인가 봐. 더 시간 끌지 말고 빨리 해결하자고. 어차피 시간 끌어봤자 너나 나나 피곤해. 그래, 빨리 도장부터 찍어라. 밥 앞에 두고 제사 지내지 말고 마음부터 가볍게 비우자고. 집단 린치하는 거예요, 뭐예요? 대체 이게 무슨... 제가 왜 여기에 도장을 찍어야 되는데요? 딱 보면 모르니? 예, 우리 대성이애 임신했다잖아. 아들, 아들! 다시 말해줘. 너는 못 낳는 아들 가졌다고, 내 손주. 어머니, 식사하시면서 얘기하세요. 우아하게 고급지게요. 지랄도 유분수다 아주. 우아하고 고급진 년이 남의 남편 꼬셔서 애를 배냐? <laughs> 이럴 줄 알았어. 이제 본색이 드러나네. 여기 높으신 분들이 많이 오시는 고급 레스토랑이에요. 이런 데서 설마 TV 막장 드라마에서나 보던 그런 몰상식한 행동, 막 그런 거 큰 소리 지르고 싸우고 그러진 않을 거죠? 넌 보나마나 한상에서 우리랑 같이 밥 먹기 싫을 테니까 어여 도장이나 찍고 나가. 본인이 원하면 어머님 말씀대로 그렇게 하고 나가도 돼요. 어차피 이 자리 며느리 교체식이니까. <laughs> 아, 빨리 결정해. 어떻게 할 거야? 너 지금 시애미 뺨 때렸냐? 아프세요? 억울하세요? 아님 쪽팔리세요? 뭐가 됐든 전 상관없으니까 이걸로 도장값 받았다 생각하세요. 도대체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았길래 어른 싸대기를. 닥쳐라 넌. 어디서 남의 남편이랑 붙어먹은 년이 가정교육 운운해? 임신? 아들? 어디 니네는 애새끼 낳아서 가정교육 어떻게 시키는지 두고 보자. 저런 여자 밑에서 자란 딸년들이 어떨지 안 봐도 뻔하다. 너도 맞고 싶어서 환장한 거 아니면 그냥 입 다물고 있어라. 도장이고 뭐고 다 고소해버리기 전에. 고소는 무슨 그런 깜냥도 안 되는 주제에. 너 같은 거 애들 아빠라고 더 이상 인정하고 싶지 않아서 도장 찍는 거니까 곱게 찍고 나가길 바라는 거면 너도 찍소리 말고 있어 그냥. 어머, 생각보다 쉽네. 이럴 거면 좀 더 일찍 덤빌걸. 대가리 쥐어뜯기고 싶지 않으면 조용히 하랬다. 혹여 네 딸년들 핑계로 돈이라도 한 푼 뜯을 생각일랑 애초에 말아라. 딸년들한테 줄 돈은 한 푼도 없으니까. 당신이 지금 한 말 후회하게 될 거야. 두고 봐. 잠시 후. 아름엄마, 잠깐 나 좀 보고 가. 왜? 너도 싸대기 맞고 싶어서 쫓아나왔냐? 너랑 더 할 말 없으니까 아는 척도 하지 마. 말도 붙이지 마. 토 나올 것 같거든? 확실하게 하고 끝내자고. 이보다 더 확실한 게 어딨어? 아니, 내 말은 양육비 말인데. 너도 존심 상해서 애들 양육비 그 푼돈 몇 푼 안 받고 싶지? 더러워서 안 받는다 내가 그 돈. 그리고 방금 이 말 꼭 기억할게. 너도 절대 잊지 말아라. 나중이라도 딴소리하면 내 손으로 아주 네 인생 아작을 내줄 테니까. 너 네 말 책임질 거지? 나중이라도 혹시 애들 학비다 뭐다 해서 집에 보내고 그러면 서로 곤란해져. 제 성격 장난 아니야. 너 생각해서 내가 말해주는 거야. 고양이 쥐 생각을 해라 아주. 누군 성격 좋아서 이러고 가는 줄 알아? 똥이 무서워서 피하니? 더러워서 피하지?
내가 마지막으로 딱 말하는데 너도 앞으로 내 딸들 앞에 나타날 생각 눈곱만큼도 하지 마. 다시 현재 며칠 후. 세상에. 하연이가 전화해서 며칠 동안 엄마 얼굴에 먹구름이 꼈다고 그러더니만 그런 일이 있었어? 그 인간이 무슨 낯짝으로 엄마를 찾아왔대? 하연이 넌 언니들한테 왜 연락을 하고 그래? 다들 바쁜데.
나 혼자선 안 되니까 그렇지, 엄마. 엄마가 분명 무슨 일이 있는데 말을 안 하니까.
오죽했으면 입무거운 하연이가 언니들한테 SOS를 쳤겠어, 엄마. 어디다 대고 받아달래? 우리가 뭐 쓰레받기야? 받긴 뭘 받아. 어이가 없다, 진짜. 엄마도 따끔하게 일렀으니까 너희들은 그냥 신경 쓰지 말어. 어떻게 신경을 안 써? 엄마가 20년 동안 우리를 어떻게 키웠는데. 언니, 엄마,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역시 내 동생. 아이디어 뱅크? 얼른 얘기해봐. 하자는 대로 다 할 테니까. 왜들 이래 니들. 이제 와서 뭘 어쩌려고. 엄만 굿이나 보고 떡이나 드세요. 아주 한상 잘 차려드릴 테니까. 몇 주 후. 아름아, 진짜 예쁘게 잘 컸구나, 내 딸. 어머, 오랜만이라 그런가. 좀 어색하니까 새삼스럽게 입에 발린 말은 굳이 안 하셔도 되고요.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에요? 이렇게 엄마한테까지 직접 찾아오실 정도였으면 정말 큰일인 것 같은데요. 역시 내 걱정해주는 건 내 자식들밖에 없구나. 글쎄 어디서 내 자식 타령이야. 엄마, 캄 다운. 일단 얘기 좀 들어보자고. 얘기해보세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다 들어드릴게요. 그러니까 말이다. 내 아들, 그러니까 너희들 남동생이 작년에 교통사고를 당했거든. 1년 전 조대성 시점. 아무리 봐도 성철이 쟤는 우리 대성이를 안 닮았어. 엄마 또 그 소리, 그 얘기 이 사람이 싫어한다니까 그러네. 어머님, 또 뻘소리 하실 거면 집에 가세요. 요즘 애들은 지 엄마 아빠 안 닮아요. 막말로 지 아빠 안 닮은 게 얼마나 다행이에요? 다리 짧고 배 나오고 아무 데서나 방구 뿡뿡 끼고 아들까지 그러면 저 정말 비위상해서 못 살죠. 아무리 그래도 그럼 너라도 닮아야 하는데 그것도 아니고.
진짜 가만히 앉아서 사람 기분 나쁘게 하는 거는 어머님이 1등이야, 1등. 어우, 짜증나 진짜. 아니, 내가 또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넌 그렇게 역정을 내고 그래? 이러실 거면 집에 오지 마세요. 안 그래도 더운데 열이 팍팍 받네 아주 그냥. 뭐해? 어머님 모시고 나가서 저녁 먹어. 난 짜증나서 아무것도 못하겠으니까. 한 달 후 병원. 예, 무슨 일이냐? 우리 성철이 내 손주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거야? 많이 다쳤어? 가, 엄마. 집에 가자. 뭐래? 애가 사고가 났다는데 넌 지금 어딜 가겠다는 거야? 머리가 어떻게 됐어? 아니, 혹시 우리 성철이 큰일 당한 거야? 야, 그냥 가면 어떡해? 아이고, 얘, 대체 이게 뭔 일이야? 얜 또 왜 이러고? 아, 어머님은 제발 좀 빠져주세요. 이 인간이랑 할 얘기가 있어요. 글쎄, 왜? 집안일에는 좀 빠지시라고요. 그래, 알았다. 아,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 다시 검사해보라니까? 나 지금 성철이 사고 소식 듣고 일하다 말고 병원 달려왔어. 당장 수혈해야 된다고 해서 팔 걷어붙이는 거 너 봤어 못 봤어? 내가 지금 2시간 동안 피검사 몇 번이나 했는 줄 알아? 아니래. 안 된대. 혈액형이 안 맞는다잖아. 아니라고 다시 해보라고 몇 번을 했는데 못 준대. 그게 무슨 뜻인지 너 몰라서 지금 이래? 그래서 그냥 애 저렇게 두고 너 간다고? 그러고도 네가 애비야? 어? 내가 묻고 싶은 말이다. 내가 제 애비 맞냐? 대답해. 왜 말을 못해? 그게 중요해? 네가 20년을 네 아들인 줄 알고 키웠으면 됐지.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해? 어, 네가 이제야 이실직고 하는구나. 어떤 놈이야? 어? 어떤 놈팽이랑 붙어먹어 낳은 자식을 내 애라고 속이고 살았어. 말 못해? 어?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아이고, 아버지. 엄마, 엄마. 아, 짜증나 진짜. 이놈의 집구석 내가 들어오는 게 아니었는데. 아씨. 여기요, 의사 좀 불러주세요. 빨리요. 엄마, 눈 떠봐, 엄마. 일주일 후. 난 당신하고 할 말 없으니까 가봐. 성철이 아빠, 나한테 이러지 마라, 제발. 나 지금 힘들어, 정말. 네가 왜 힘든데?
네가 나보다 더 힘들어? 지금 우리 성철이 병원비도 없어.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너 집담보로 대출까지 받았더라. 이자 밀린 지가 벌써 몇 달이던데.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다닌 거야? 너 지금까지 나 이용해 먹었어? 어? 지금 그게 중요해? 우리 애가. 우리 애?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뻔뻔해? 나 유전자 검사도 했어. 어떻게 20년 동안 사람을 속여? 내 집 담보로 빌린 돈은 그 자식 다 퍼다 줬냐? 병원비 내놓으라고. 으이그 간두자 관도. 뭐야? 너 지금 나 무시하는 거야? 인간 같은 인간이 말 같은 소리를 해야 상대를 하지. 성철이 병원비 어떡해? 그걸 왜 나한테 말해? 가. 당장 가서 네 새끼 애비한테 가서 달라 그러라고. 으이씨, 재수가 없을라니까. 다시 현재. 어머나 세상에, 그런 일이 있으셨구나. 그러니까 엄마랑 저희 버리고 아들 낳아준 여자한테 간다더니 그게 다 사기극이었다는 거예요? 그래, 내가 너희한테 몹쓸 죄를 지어서 그 벌을 받는구나. <laughs> 그래서 지난 20년 동안 재산은 다 빨리고? 아이고, 진짜 힘들게 사셨구나. 어쩐대요. 너희들한테 사죄하는 마음으로 내가 이제부터 평생 살게. 아우, 지금까지도 힘드셨을 텐데 뭘 굳이. 뭘 이런 막장 같은 얘기를 다 들어주고 그래, 너는. 우리 아름이가 그래도 아빠라고 지난 얘기를 듣고 싶어 하잖아. 참 잘 자랐네, 내 딸. 언니, 엄마, 여기서 뭐해? 너 여름이구나. 아, 안녕하세요. 엄마, 오늘 수강생들이랑 엄마 건물주 된 거 축하 파티로 한 거 잊었어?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 빨리 가자. 일단 하연이가 다 상대하고 있어. 어이구, 내 정신 좀 봐. 그걸 깜빡하고 있었네. 안 늦었지, 아직? 얼른 가야겠네. 죄송해요. 저희 먼저 좀 일어날게요. 어머, 누구신가 했네. 오랜만이었어요. 뭐해, 얼른 가자니까? 저기, 그럼 나는... 연락드리겠습니다. 아참, 죄송한데 음식값은 좀 부탁드려요. 그동안 양육비도 한 푼 안 주셨는데 이 정도는 해주실 수 있잖아요. 그쵸? 아, 그게 말이다. 고맙습니다. 잘 먹었어요. 아름아, 여름아, 아름 엄마.
잠시 후. <laughs> 여름이 너 그 인간 황당한 표정 봤어?
내가 밖에서 다 지켜보고 있었는데 막 자기 그런 얘기할 때는 진짜 세상 불쌍한 사람 같더라. 언니가 막 오, 그러세요 하면서 다 들어주니까 무슨 물 만난 고기처럼 신나서 얘기해대는데. <laughs>
너네가 계획한 게 이런 거였어? 무슨 소리야, 엄마. 이건 시작에 불과해. 이제부터 본방송 시작이라고. 며칠 후.
아, 전에는 정말 죄송했어요. 소문으로라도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엄마가 바빠도 너무 바쁘시거든요.
그래, 무슨 베이커리 카페가 꽤 유명해졌다고 들었어.
맞죠? 아시죠? 그래서 알고 찾아오신 거죠? 하여간 엄마가 그런 소원이 있는지 저희도 몰랐다니까요. <laughs> 강변에 있는 오래된 모텔들을 보고 거기서 베이커리 카페 아이디어를 발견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길가의 돌덩이에서 생각하는 사람을 본 조각가 로댕 같은 얘기죠, 정말. <laughs>
넌 또 무슨 그런 얘기까지 해.
아이고, 내 정신 좀 봐. 전에 언니한테 전해 들었는데 아무튼 많이 힘들게 겨우겨우 버티고 계시다면서요?
미안하다. 아빠가 돼가지고 너희한테 이런 모습이나 보여서.
아니 뭐 언젠 뭐 대단한 좋은 모습 보여주셨나. 아유, 아니에요. 뭘 그런 걱정을. 그래서 지금 그때 그 여자분이랑 이혼은 하신 거예요?
이혼 소송 중인데 그게 쉬운 일은 아니네. 돈도 많이 들어가고 일단 지낼 데가 없으니까.
아, 참, 할머니는 어떻게 지내세요? 그것도 안 여쭤봤네요. 엄마가 우릴 그렇게 예의 없이 키우진 않았는데 죄송해요.
할머니는 그때 손주인 줄 알았던 애가 친손주가 아니라는 거 아시고 화병으로 쓰러져서 지금 요양원에.
아이고, 저런, 정말 힘드시겠다. 근데 뭐 집도 있고 그 정도는 버티실 수 있잖아요. 안 그래요?
그게 아니야. 아까도 말했지만 그 여자가 집이고 뭐고 다 날렸어. 진짜 하루하루 염려하고 있다고. 잘한다. 잘하는 짓이다 아주. 그걸 지금 자식한테 자랑이라고 얘기하니? 배알도 없냐 너란 인간은?
아, 어이구, 어떡해요? 어쩌다 그런 거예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나 몰래 도박을 했더라고.
너희 할머니 폐물이고 뭐고 다 갖다 팔았고 집에 돈 될 만한 물건들도 다 저당 잡히고 보험금 대출도 모자라서 집담보 대출까지 사채까지 끌어다 써서 아주 지금 너무 힘들다.
아, 그래서 엄마 찾아오셨구나. 엄마 돈 많은 거 아시고.
면목이 없다. 아빠가 돼가지고.
어머, 잠시만요. 문자가 와서요.
왜? 무슨 일이야? 급한 거야?
엄청 급해, 엄마. 죄송해서 어쩌죠? 저희가 지금 바로 가봐야 돼서요.
뭔데 이렇게 서둘러?
엄마 베이커리 카페 5호점 계약하실 분이 지금 와 있대. 멀리서 오셔가지고 기다리겠다고 하니까 빨리 가봐야지. 어쩌죠? 죄송해서. 저희 먼저 일어날 테니까 천천히 식사하시고 일어나세요.
여름아, 정혜야. 그게 내가 돈이...
엄마 뭐해? 빨리 가자니까.
다음 날. 정혜야, 나야. 뭐하러 전화질이야? 그게 저기 애들이 뭐라고 해? 아름이랑 여름이가 나 만나고 가서 아무 말도 안 하던데 왜? 무슨 말을 해야 돼? 그게 아니고 내가 이런저런 사정을 얘기했으니까 그래도 너희끼리 무슨 얘기를 했을 거 아니야. 애들이 나 다시 받아주자고 하지? 아빠 불쌍하다고 하지? 아빠 이제라도 데리고 와서 같이 살자고 하지? 용서를 먼저 빌 생각은 못하지. 부모 자식 간에 그런 게 왜 필요해? 이거 봐. 넌 아직 정신 차리려면 멀었어. 더 할 말 없으니까 끊어. 여보, 정혜야. 며칠 후.
엄마 배고프대서 후딱 김치부침개 했어. 얼른 먹자.
어? 어, 그래.
근데 엄마 왜 그러고 있어? 무슨 생각해?
어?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닌데?
생각해보니까 아무래도 니들 아빤데 내가 너무 모질게 대하는 건가 싶어서 그래. 니들 마음은 또 다를 수 있잖아.
엄마, 20년이야. 20년 동안 아빠 없이도 우리 잘 살았잖아. 모녀들 하는 사업도 잘 되겠다. 두 딸 다 시집 잘 보내고 막내딸도 이제 곧 결혼하겠다. 근데 왜 그러겠어? 엄마, 진짜로 지금 우리가 왜 이러고 있는지 정말 몰라서 그래?
그래도 니들도 그 인간 얘기 듣다 보면 핏줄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당기는 건 아닌가 해서.
누가 마음 착한 정혜 씨 아니랄까봐. 안 되겠다, 엄마. 언니들 긴급 소집해야겠어.
그날 저녁. 오늘 이렇게 저희가 다 모여서 다시 보자고 한 이유는요. 그래, 말 안 해도 다 안다. 고맙다, 얘들아. 애들한테 사과하라고 내가 그랬지. 내 말 못 알아들었구나. 사과는 무슨 사과야. 얘들아, 너희도 이 아빠한테 그러는 거 바라는 거 아니지? 바랄 걸 바라야죠. 그건 욕심이죠. 응? 응? 그러니까 내 말은 다 이해하고 용서한다 그런 뜻이지? 역시 우리는 엄마 머리를 닮은 게 확실하네요. 말귀를 전혀 못 알아들으시네. 이제 다시는 저희 앞에 나타나지 마시라고 확답받으려고 보자고 한 건데? 그게 무슨 소리야. 그동안 쭉 내 얘기 들으면서 안 됐다, 불쌍하다 그랬잖아. 제가 분명히 처음 만났을 때 얘기했는데. 뭐라고 했더라? 나이 들어서 그런가 기억력이 영. 무슨 일이 있었는지 들어드린다고 했죠. 그래서 쭉 다 얘기했잖아요. 지루한 막장 같은 얘기 꾹 참고 돌아가며 들어줬으면 됐지. 뭘 더 바로? <laughs> 그게 아니고. 아니긴 뭐가 아니에요? 진짜 사람이 양심이라는 게 있어야지. 우리 자식으로 생각 안 한다고 분명 당신 입으로 그래놓고 이제 와서 뭐 어쩌라고요? 어이가 없네 진짜. 아름아, 저기 그래도 나 정말 가진 게 하나도 없어. 저번에 니들 밥값 내준 거 그것도 다 카드빚이고. 어머, 해도 너무하시네. 지금 20년 동안 양육비 한 푼 안 보탠 양반이 그깟 밥 한 번 사준 거 가지고 생색내는 거예요? 더럽고 치사하다 정말. 자, 옛다. 이거 받아라. 밥값 여기 있다. 정확히 계산해서 100원짜리까지 다 넣었어. 이제 됐냐 됐어? 으이그 찌질한 인간. 그럼 오늘 밥값은... 그건 마지막 선물로 제가 계산하고 가겠습니다. 아참, 그 얘기 뭐 어디 제보라도 해보세요. 욕 바가지로 먹고 아주 사람들이 좋아할걸요? 꼴 좋다. 딸들한테 창피한 줄 알아라 인간아.
며칠 후 베이커리 카페. 쓰러져서 몸져 누워있다더니 여긴 어쩐 일이래요? 반갑지도 않은 인간들이 요즘 왜 이렇게 얼굴을 들이미는지.
내가 여기 지나다니면서 도대체 어떤 사람이 이런 근사한 생각을 했나 했는데 그게 너였다니. 정말 대단하구나. 내가 널 몰라봤어. 정말 미안해.
참 빨리도 미안하시네. 아주 속도가 LTE보다 빨라.
저기, 얘, 애들애미야.
소름 끼치니까 다정하게 부르지 말아주실래요? 같이 살 때도 한 번 그런 적 없던 양반이 이제 와서 웬 주접인지 모르겠거든요.
엄마 나왔어.
너 바쁘다면서 어쩐 일이야?
누가 다 차린 밥상에 숟가락 얹으려고 뻔뻔하게 찾아왔단 얘기 듣고 밥상 뒤집어 엎으러 왔지. 얘, 네가 여름이지? 세상에, 지 엄마 닮아서 예쁘게 큰 거 좀 봐. 너 시집도 아주 잘 갔다며? 남편이 어디 변호사라고? 그러게 엄마, 내가 똥파리 꼬인다고 문단속 잘하라고 했잖아. 그래, 너희가 아무래도 예전에 내가 한 짓 때문에 쌓인 게 많을 거야. 그건 알겠는데 사람이 말이다. 핏줄을 무시하면 못 써. 듣자 듣자 하니까 진짜 도저히 못 참겠네. 여보, 나야. 그 왜 있잖아. 접근금지 명령 그거는 어떤 사람들한테 쓸 수 있어? 아, 막 하루가 멀다 하고 찾아와서 괴롭히는 사람이 있으면. 증거? 있지. CCTV도 있고 대화 녹음한 것도 있고 다 있지. 경찰에 신고네요? 아, 그걸 깜빡했네. 신고해서 증거를 남기라 이거지? 얘, 애미야, 쟤 좀 말려봐라. 쟤가 지금 뭘 하라는 거니?
보면 몰라요? 내가 분명히 그때 경고했죠. 나중에라도 우리 애들 건드리면 그땐 아주 아작을 내줄 거라고.
그땐 사정이 그랬고. 웃기네 진짜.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 당신 좋아하는 그 아들 새끼인지 뭔지 거기 가서 삐대요. 우리 엄마 장사 방해하지 말고. 잠깐, 스토킹을 신고하는 번호가 11... 아, 알았다, 알았어. 내가 갈게. 가면 되잖아. 엄마, 소금 준비해. 어렵게 오셨는데 가는 길에 고이 뿌려드리자고. 나는 받아달라고 안 할 테니 내 아들, 애들 애비라도 어떡해.
나 이거 버튼 아직 안 지웠어요. 이제 숫자 2 하나만 더 누르면 바로 신고 가능한데. 어떻게? 눌러 말어? 아, 간다고, 간다니까? 하여간 조만간 또다시 오마. 니들 마음 풀리면, 응?
오든지 말든지는 마음이신데 보시다시피 우리 애들이 스토킹으로 신고한다니까 뭐 잘 판단하시든가요. 어차피 받아주지도 않을 거면서 뭐하러 그 얘기를 다 들어주고 있었냐 했더니만 똑똑하고 재치 있는 제 딸들 왈 지들 입으로 지들 인생 말아먹은 얘기 듣고 있는 게 속 시원하고 우스꽝스러워서 그랬다더군요. 결국 애비라는 인간도 그 못지않은 할머니란 인간도 평생 부끄러워하며 살아도 모자랄 수치심만 안고 돌아갔습니다. 지들 스텝에 지들이 꼬여 인생 망한 인간들 얘기. 저희는 모이면 가끔 하면서 아주 통쾌하게 웃습니다. 저는 요즘 아들 못지않은 든든한 새 사위에게 둘러싸여 여왕 대접받습니다. 늘 제 옆에 딱 붙어 제 편이 되어준 딸들에게는 베이커리 카페 하나씩 선물했네요. 저도 이제 경영에선 물러날 때가 됐고 다들 저보다 더 뛰어난 재능을 가진 아이들이니까요.